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영어입니다. 2025년 10월 28일 영어 기사 하루 한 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장은 10월 23일 The Times에 올라온 시진핑 과시스 루머스 of party rift with bold demand for growth. 시진핑 과감한 성장 요구로 당내 균열설 잠재우다라는 기사에서 가져왔습니다. Purges of senior leaders, including China's general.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목요일 연례 전체회의를 마무리하며 시주석의 향후 5개년 산업 소비 성장 계획을 승인하고 중국 서열 2위 장군을 포함한 고위 지도자들에 대한 숙청을 인가했다. The plan demanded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level developed economies by 2035, which would need growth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이 계획은 중국이 2035년까지 중간 수준의 선진국 소득 수준에 도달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현재보다 훨씬 높은 성장률이 필요하다. It also confirmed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in Chinese life. 또한 이 회의는 중국 사회 전반에서 시진핑 사상의 중심적 위치를 재확인하며, 올해 초 베이징에서 자자했던 경제 부진으로 시 주석의 권력이 위협받고 있다는 소문을 마침내 잠재운 것으로 보인다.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Party finished its annual plenum on Thursday. Giving approval to Xi's next five year plan for industrial and consumer growth, and rubber stamping purges of senior leaders, including China's second ranking general. The plan demanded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 level developed economies by 2035, which would need growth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It also confirmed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in Chinese life, seeming to finally quash widespread rumors in Beijing earlier this year that his position was under threat. In part because of economic underperformance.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Party finished its annual plenum on Thursday, giving approval to Xi's next five year plan for industrial and consumer growth, and rubber stamping purges of senior leaders, including China's second ranking general. The plan demanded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 level developed economies by 2035, which would need growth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It also confirmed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in Chinese life. 중국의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지난 목요일 열네 전체 회의를 마무리했고, 시진핑 주석은 둔화된 중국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야심찬 성장 목표를 요구했습니다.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중국이 2035년까지 중간 수준의 선진국 소득 수준에 도달할 것을 요구하는 향후 5개년 산업 소비 성장 계획을 승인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현재보다 훨씬 높은 성장률이 필요하지만, 중국 경제는 팬데믹과 이어진 부동산 시장 붕괴로 인해 2000년대 초반의 호황기를 다시 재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방 경제학자들은 시 주석이 소비자 지원보다 산업 발전에 초점을 맞춘 것이 경기 부진의 한 원인이라고 지적하는데요. 그러나 이번 전원회의에서는 전통 산업과 신기술을 포함한 산업 투자 촉진에 강조하는 시 주석의 노선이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이 회의는 또한 중국 사회 전반에서 시진핑 사상이 가지는 중심적 위치를 재확인하며, 올해 초 베이징에서 만연했던 경제 부진으로 시 주석의 권력이 위협받고 있다는 소문을 사실상 잠재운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 서열 2위 장군을 포함한 고위 지도자들에 대한 숙청을 공식화했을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어조. 는 중국이 올바른 방향에 있으며 정책들은 대체로 시주석이 설정한 노선을 더욱 강화하고 충실히 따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2년간 인민해방군에서 이어진 해임 물결은 그 배경에 숨은 정치적 의미를 두고 각종 추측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시주석이 경제 운영 실패로 당 원로들로부터 비판을 받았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이자 현재 중국에서 두 번째로 막강한 인민 물로 평가되는 장유샤와의 권력투쟁이 진행 중이라는 관측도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전환회의에서 시주석의 국건한 권력이 재확인되었고 장유샤의 입지 또한 약화되지 않은 점을 보아 전문가들은 숙청의 본질이 공식 발표처럼 부패 척결에 있었다는 해석의 무게를 싣고 있는데요. 한편 올해 전환회의 참석 중앙위원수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줄었다는 사실은 시주석의 권력 집중과 지도부를 축소시킨 숙청의 깊이를 상징한다고 평가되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두 가지 표현을 살펴볼게요. 먼저, rubber stamp입니다. rubber stamp. 낸 고무도장, 즉 서류의 인주를 찍어 승인 표시를 남기는 물건을 의미하는데요. 이 표현이 비유적으로 쓰여서 실질적인 검토 없이 도장만 찍어대는, 즉 형식적으로 승인만 하는 사람이나 기관 또는 검토 없이 자동으로 승인하는 존재를 뜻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회의나 위원회, 조직이 독자적인 판단 없이 윗선의 결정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도장만 찍는 역할을 할때 그들을 rubber stamp라고 표현하고요. 동사로도 쓰여서 "to rubber stamp something"이라고 하면 심사나 논의 없이 승인하다, 형식적으로 통과시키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이 표현은 보통 비판적인 뉘앙스를 담고 있어 권위주의적 체제나 비민주적 의사결정 구조를 묘사할 때 자주 등장합니다. The parliament was criticized for merely rubber stamping the president's proposals. 그 이후에는 대통령이 제안을 그대로 승인만 한다는 이유로 비판받았다. The committee rubber s t a m p e 그 위원회는 실질적인 논의도 없이 예산안을 형식적으로 통과시켰다. 에서는 실질적 독립적으로 검토하지 않고 위선이나 권위 있는 이들의 결정, 제안을 형식적으로 승인했다. 라는 동사로 rubber stamp 가 쓰였고요. 많은 사람들은 그 의회를 시장의 결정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존재로 보았다. The board refused to be a rubber stamp this time and demanded more information. 이사회는 이번만큼은 형식적인 승인자의 역할을 거부하고 더 많은 정보를 요구했다.에서는 독립적 판단 없이 형식적 승인을 내리는 기관 회의 사람들을 가리켜 a rubber stamp라고 쓴걸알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Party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finished its annual plenum on Thursday 목요일 열례 전체 회의를 마무리했다. giving approval to Xi's next five-year plan, 시 주석의 향후 5개년 계획을 승인하며, for industrial and consumer growth 산업과 소비 성장을 위한 and rubber stamping purges of senior leaders 그리고 고위 지도자들에 대한 숙청을 인가하며, including China's second-ranking general 중국 서열 2위 장군을 포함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purge. 는 폭력적 강압적 방식으로 어떤 조직에서 누군가를 제거 숙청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부패 척결이라는 명목으로 최근 고위 지도자들에 대한 그런 펄치 숙청의 결정을 감행한 시진핑에 대해 이번 전체 회의가 사실상 별다른 검토나 반대 없이 rubber stamp 인가 승인했다는 뜻이고요. The plan demanded. 이 계획은 즉 향후 5개년 경제 계획은 요구한다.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level developed economies 중간 수준의 선진국의 by 2035 2035년까지 which we need 이는 필요로 한다. grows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현재보다 훨씬 높은 성장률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표현은 quash입니다. quash 는 전반적으로 권위나 힘으로 불편하거나 원치 않는 것을 강제로 눌러 없앤다는 의미를 가지는데요. 문맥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해석됩니다. 먼저, 시위나 반란 등을 강제로 누르는 것, 즉, 물리적으로 진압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또는 소문, 비판, 의혹 등을 눌러버려서 더 이상 들리지 않게 하는 것, 즉, 잠재우다, 없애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적인 맥락에서는 판결이나 결정, 명 명령을 없던 것으로 만들다 즉 무효화하다 취소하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으깨다 납작하게 누르다 짓누르다 라는 뜻의 squash와 모양도 뜻도 비슷하지만 squash는 물건이나 형체가 있는 것을 꾹 누르는 감각적 물리적 느낌 또는 일상에서 캐주얼하게 쓰이는 단어라면 squash. 는 권위나 힘으로 강제로 눌러 없애는 것이라는 의미가 강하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세요. The government moved quickly to quash the rebellion. 정부는 반란을 신속하게 진압했다.에서는 물리적으로 진압하다라는 의미로 quash가 쓰였고요. The company tried to quash rumors about a possible merger. 그 회사는 합병 가능성에 대한 소문을 잠재우려 했다. Aimed to quash about 시진핑의 강경한 연설은 내부 분열설을 잠재우려는 목적이었다.에서는 소문, 의혹 등을 진정시키다, 잠재우다, 없애다라는 의미로 q u a 가 쓰였습니다. The court quashed the previous ruling due to lack of evidence. 법원은 증거 부족을 이유로 이전 판결을 무효화했다.에서는 법적인 문맥에서 판결을 취소하다, 무효로 하다라는 의미로 quash가 쓰인 걸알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it also confirmed 이는 또한 확인시켰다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시진핑 사상의 중심적 위치를 in Chinese life. 중국 사회 전반에서 seeming to finally crash 마침내 잠재운 것으로 보이며 wide-spread rumors in Beijing earlier this year 올해 초 베이징에서 자자했던 소문은 that his position was under threat 시 주석의 권력이 위협받고 있다는 in part because of economic underperformance 일부는 경제 부진을 이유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전체 회의를 마무리하고 고위급 척결및 5개년 성장 계획 발표로 여전히 중국이 시진핑의 사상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증명하며 그의 권력이 위협받고 있다는 소문을 과잠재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문장 세 번만 더 들어볼게요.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Party finished its annual plenum on Thursday. Giving approval to Xi's next five year plan for industrial and consumer growth, and rubber stamping purges of senior leaders, including China's second ranking general. The plan demanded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 level developed economies by 2035, which would need growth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It also confirmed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in Chinese life, seeming to finally quash widespread rumors in Beijing earlier this year that his position was under threat. In part because of economic underperformance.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Party finished its annual plenum on Thursday, giving approval to Xi's next five year plan for industrial and consumer growth, and rubber stamping purges of senior leaders, including China's second ranking general. The plan demanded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 level developed economies by 2035, which would need growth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It also confirmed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in Chinese life. Seeming to finally quash widespread rumors in Beijing earlier this year that his position was under threat, in part because of economic underperformance. The Central Committee of the Party finished its annual plenum on Thursday, giving approval to Xi's next five year plan for industrial and consumer growth, and rubber stamping purges of senior leaders, including China's second ranking general. The plan demanded that the Chinese reach the income levels of medium level developed economies by 2035. Which would need growth rates much higher than current levels. It also confirmed the central position of Xi's ideology in Chinese life, seeming to finally quash widespread rumors in Beijing earlier this year that his position was under threat, in part because of economic underperformance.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